아침에 와이프가 반색을 하며 손자락을 당깁니다. 호박꽃은 세상을 다 빨아들이듯 넓고 크고 화려한데 소박함까지 동시적 시점으로 다가섭니다. 호순, 겹순, 암꽃, 수꽃, 수정, 광합성, 벌, 나비, 흙, 작물의 섭리를 손으로 눈으로 만지면서 이해하는 과정이 키우는 맛입니다. 암꽃은 꽃 아래 열매가 달리고 수꽃은 없습니다. 암꽃은 암술이 여러 개이고 수꽃은 수술이 한 개 있고 주변으로 꽃가루가 붙어 있습니다. 두 갈래 마디마디 한가운데 솟아나는 어린이들이 정겹기 그지없습니다. 아침을 환하게 밝힌 호박꽃, 와이프의 노력이 귀촌 2년차에 구체화되는 현장입니다. 호박 한 그루에 수십 개는 따 먹을 것 같습니다. 수지맞았습니다.